안녕하십니까. 영등포동과 당산 이동을 지역구를 두고 있는 미래통합당 이규선 의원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총력 대응체계 구축과 추가 확산 차단을 위해 노고가 많으신 구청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지방 행정이 나아갈 방향에 대해 지역 화폐를 중심으로 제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경기 불황과 특히 코로나19로 인해 경기 침체는 고조되고 있어 많은 어려움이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영등포구는 영등포 사랑 상품권이라는 지역화폐를 발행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구는 발행 목표액 200억 원에서 추가 100억 원의 지역화폐를 발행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른 구비 예산 부담분 2억 원이 추가 경정 예산안으로 편성되었습니다. 가맹점과 소비자 모두 덕이 되는 지역화폐로 사용한 돈이 고스란히 지역에 재투자돼 지역경제 전체의 선순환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지역 자금이 다시 지역 내에서 소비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소상공인과 골목 상권을 살리고 침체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본 의원도 이런 효과가 있는 지역화폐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바입니다. 다만 다음과 같은 부분에 대해서는 면밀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말씀을 드리기 앞서 지역화폐 관련 기사 일부를 인용해 보겠습니다. 지자체 입장에서는 정부 예산으로 사업을 벌일 수 있는 기회를 마다할 이유가 없다. 정치경제연구소 대안의 주혜경 연구원은 정부가 영구적으로 소비 할인 쿠폰을 발행해 소비 진작을 이끈다는 것은 불가능한 발상이라며 결국 지역보호주의와 같은 부작용 때문에 지역 간 부익부 빈익빈 현상만 심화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럼에도 전국 지자체들은 정부 지원을 놓치지 않기 위해 화폐 발행을 서두르고 있다. 문진수 서울신용보증재단 상임이사는 전문업체에 맡기고 지역 화폐를 찍어내는 게 능사가 아니다라며 정부 지원이 끊긴 뒤에도 지역 화폐를 유지하려면 시민사회가 지역 화폐의 중심에 있어야 한다고 말했다. 현재 지역화폐는 국비, 시비, 구비를 투입해 할인 캐시백을 확대하면 단기간에 발행량을 늘릴 수 있고 지역화폐 발행량과 가입자 수는 지자체장의 성과로 남는다고 합니다.
특정한 지역에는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지역화폐 할인에 국민의 세금이 투입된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화폐 추가 발행에 따른 구예산 부담분 2억 분이 추가 투입되는 식입니다. 화폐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재정 부담도 급격히 늘어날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인기 영업용, 실적 쌓기용 지역화폐 발행보다는 주민 중심의 사업 추진, 시비 지원이 끊겼을 때 대책 마련과 재정을 털어 제공하는 할인 캐시백 혜택이 없어져도 지속 가능한 지역화폐가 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을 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다음은 지역화폐의 전통시장 적용의 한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통시장 내 입점 업종이 대부분 가격이 저렴한 품목인 탓에 구매자와 판매자 모두 현금 결제를 더 선호하는 경향이 강하고 또한 시장 이용 고객이 대부분 연세가 있는 분들이다 보니 지역화폐에 대해 잘 모를 수도 있을 겁니다. 이와 관련하여 구 집행부에서는 지역화폐가 소상공인 활성화뿐만 아니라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정책임을 유념하시고 고령층에 대한 배려 등 보완책을 마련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지역화폐와 관련하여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2020년 반장 보상품 예산으로 1억 9,600만 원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반장 보상품을 지역화폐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본 의원은 반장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가 미흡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올해 반장 보상품을 지역화폐로 지급하는 것을 기회로 유명무실하게 운영되고 있는 반장 제도에 대해 대대적인 정비를 당부드립니다. 이를 통해 통관 조직이 활성화되고 예산 낭비 요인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2012년 9월 첫 유통을 시작한 이후 지금까지 사랑받고 있는 영국의 브리스톨 파운드나 2004년 첫 발행된 15년 이상 인기를 끌고 있는 일본 아톰 동화처럼 오랫동안 사랑받는 지역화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지역화폐도 여러 단점들을 개선해 오랫동안 사랑받는 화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 주실 것을 당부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영등포 국민 여러분, 윤준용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최현일 구청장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본 의원은 오늘 지역화폐를 통해 지방행정이 나아갈 방향에 대한 제언을 드렸습니다. 본 의원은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왕성한 의정활동을 통해 구청, 집행부의 정책을 감시하고 견제하여 국민의 행복정진에 최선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고자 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집행부에서는 5분 발언 내용을 충분히 검토한 후에 필요시 정책 및 관련 업무 추진에 적극 반영해 주시기를 바라며 구체적인 보고가 필요한 경우에는 별도로 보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의사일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무국장의 보고가 있겠습니다. 사무국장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정리되면 보내달라.
안녕하십니까. 사무국장 이경희입니다. 제222회 영등포구의회 2020년도 제1차 정례회 회기 관련 주요 사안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이번 제1차 정례회는 지방자치법 제44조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의회 기본조례 제20조에 따라 오늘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운영위원회 활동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제221회 영등포구의회 임시회 폐회 중 2020년 6월 8일에 운영위원회 제2차 회의를 개회하여 의장으로부터 협의 요청된 제222회 영등포구의회 2020년도 제1차 정례회 의사일정을 협의하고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 관련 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원 발의 안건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감정노동 종사자 권리보호 등에 관한 조례안 등 4건이며 영등포구청장 제출 안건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세 감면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2020년도 제2회 추가 경정예산안 등 8건으로서 총 12건의 안건이 접수되어 각각 소관 상임위원회에 회부하였습니다.
시정연설.
끝으로 제221회 영등포구의회 임시회 폐회 중 영등포구청장이 통보한 간주 처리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2020 회계연도 제16차에서 제19차까지 간주 처리 예산은 재무과 소관 가설 가림막 펜스 및 홍보 디자인 설치 등 총 79건 905억 3,095만 7천원이 통보되었습니다. 세부 내용은 배부해드린 간주 처리 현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